오늘 나오실 때 우산 챙기시길 바랍니다. 경남 남해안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 오전 중 경남 전 지역에 비가 오겠는데요. 이 비는 내륙을 중심으로 저녁에 잠시 멈췄다가 다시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경남 내륙 지역이 5에서 20mm, 경남 남해안 지역은 10에서 40mm로 많지는 않겠고요. 이 비는 내일 아침이면 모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출근길 짙은 안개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가 400m 미만으로 좁혀져 있고요. 그 밖의 지역에도 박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이 안개는 아침이 지나면 모두 걷힐 것으로 보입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흐린 가운데 비가 오겠습니다. 비가 오는 지역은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럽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 크게 오르지 않아서 선선합니다. 아침 기온부터 보시면 밀양 20도, 창원도 20도에서 시작하고요. 낮에는 창원 24도, 양산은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18도, 진주 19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진주 24도, 사천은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1.5m까지 일겠습니다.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그 뒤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지속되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